안녕하십니까, 제티입니다. 자, 오늘 쌤하고 할 파트는 어, 레벨 이 파트 미적분, 수능특강 미적분 레벨 이 파트 급수 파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벨 이 파트 문제가 조금 많죠? 어, 그 일단 쌤이랑 같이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첫째 항이 육이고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이라고 돼 있으니까는, 자, 더 이상 식 어떻게 만드는지는 설명 안 합니다. 자, 공차 사니까는 사 적고 n 적고 뒤에는 플러스 얼마? 이. 요렇게 적어주시면은 일반항 에이엔 값 바로 완성되겠죠. 되겠지? 자, 그러면 결국에는 비케이, 비엔이라는 값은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니까는 그냥 등차 수열의 합이겠죠. 그래서 이분의 항수는 n개, 첫째 항은 일 넣어주게 되면 육이고요. 끝항은 n번째 항이니까는 사엔 플러스 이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 그지? 그래서 요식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얼마 돼버려? 이엔 곱하기 n 플러스 이로 이렇게 계산 가능하겠죠. 이렇게 따라옵니까? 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문제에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비엔분의 사니까는 요거 밑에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n 곱하기 n 플러스 이분의 이 이렇게 고칠 수 있겠죠? 당연히 뭐 부분 분수고요. 뒤에 거 빼기 앞에 거가 위에 있으니까는 당연히 뭐 할 수 있을 거고? 짤 수 있다고. 짤 수, 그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럼 봐. 얘 다음 항이 얘는 아니죠? 되겠지? 그래서 요거 정답 구해주시게 되면은 일 놓고 이 놓고니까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정답은 이분의 삼인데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학생들이 잘 없겠죠, 그지? 그래서 정석대로 하게 되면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은 얘를 limit로 고쳐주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limit로 고쳐주시게 되면은 n이 무한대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지? 그럼 다시 말해서 얘는 이 값부터 먼저 계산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세로로 나열시켜 주시게 되면은 k에다가 일부터 그러면은 일 빼기 삼분의 일, 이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삼 넣으시게 되면 삼분의 일 빼기 그 다음에 오분의 일 쭉 가서 어, n 앞에 있는 값은 엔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그 다음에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그럼 그것들을 싹 다 더한 거죠. 그럼 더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없어지겠습니다. 그지? 이런 식으로 없어지고요. 앞에 거 두 개 남았으니까는 뒤에 것도 두 개 남습니다. 요, 요 문제였죠. 그지? 하게 되면. 그래서 요만큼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 두 개 더해 주시게 되면 이분의 삼이죠.
뒤에 남아있는 거니까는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될 텐데 n이 무한대로 가니까는 영수렴, 영수렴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분의 삼수렴입니다. 라고 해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요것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가조건 볼게. 자, 여기서 필수 조건이 나오죠. 급수가 수렴이면 수렴이면 일반항은 일반항의 극한은 어디 수렴한다? 영 수렴한다. 되겠지? 어, 요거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요 식에서 일반항 현재 an 플러스 bn이 일반항이죠. 그래서 가조건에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bn이라는 요러한 일반항이 영이 영에 수렴합니다. 요 조건 주어진 겁니다. 그지? 급수를 구하려고 하면 안 돼요. 요 조건 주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얘는 샌드위치형이죠. 자, 나 조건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왔었을 때 bn 값은 어디 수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수렴이겠죠. 그럼 자동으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갔었을 때 an 값은 당연히 어디 수렴하겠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수렴이니까 영 되기 위해서는 an은 이분의 삼 수렴 되면 되겠죠? 되겠지? 그래서 an도 수렴이고요. bn도 수렴이기 때문에 합차곱 나눗셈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계산시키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지? 그래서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bn 제곱이죠? 이렇게. 그럼 얘는 그냥 an 이 값 제곱이고요. 얘 제곱해서 더해주시게 되면 사분의 구 플러스 사분의 구니까는 정답은 이분의 얼마? 구. 이게 바로 정답이겠죠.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요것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아까 앞에서 했던 문제와 또 비슷하네요. 그지? 그래서 y는 n하고 누구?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을 각각 pn, qn이라고 한대요. 되겠지? 그래서 어, pn, qn 길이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는 일단은 이렇게 해서 qn의 x좌표 값부터 먼저 한번 구해봐야 되겠죠. 그지? 그래서 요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x는 이의 일 마이너스 n제곱, 그 다음에 n값은 로그 사의 x분의 일이죠. 그래서 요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 x는 사의 마이너스 n제곱, 요렇게 두 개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지? 그래서 얘가 현재 pn의 무슨 좌표값? x좌표고요.
얘가 바로 큐엔의 x좌표겠죠? 근데 문제에서 에이엔이라는 값은 길이지, 길이. 됐지? 그래서 피엔하고 큐엔의 길이니까는 누구에서 누굴 빼면 돼요? 여기에서 얘를 빼면 되겠죠, 그지? 그래서 하게 되면 얘는 이의 일 마이너스 n제곱 빼기 그 다음에 사의 마이너스 n제곱. 그럼 얘에 대한 뭐 구하래요? 급수 구하래요. 그럼 얘는 등비급수죠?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니까는 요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한 번에 계산 안 되니까 얘 따로 얘 따로 따로따로 계산시키면 되겠지, 그지? 얘의 공비는 얼마고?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했었죠, 그지? 첫째 항은 일 넣었더니 일 빼기 얘의 공비는 사분의 일입니다, 그지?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분의 첫째 항은 일 넣었더니 사분의 일이겠죠, 그지? 이렇게. 그래서 요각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이 마이너스 사 대입해 주시게 되면 삼분의 일. 그래서 구해주게 되면 삼분의 얼마 나오냐면은 오로 결정되겠죠. 이렇게. 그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사 번 문제 요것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잘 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급수가 수렴이니까는 당연히 일반항은 영수렴 바로 나와야 돼요. 알겠지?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오 전체 n제곱 곱하기 an 값은 현재 어디 수렴? 영수렴인 거야. 자, 그럼 봐. 얘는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무한대 발산이죠. 근데 수렴해야 되니까는 an은 어디로 가야 돼? 영 수렴해야 돼요. 부정형 돼야 된다고 했었지. 이해했나? 어, 그래서 앞에서 이제 일 단원은 어, 레벨 이 파트 급수에 대한 식정리할 때 쌤이 한번 설명했습니다. 그지? 어, 이런 식으로. 다시 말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값은 당연히 어디? 영 수렴입니다. 요 조건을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럼 문제에서 묻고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엔제곱 플러스 삼엔승 an분의 사의 n 플러스 일 승 플러스 삼의 n 플러스 일 승 an. 어차피 a는 영 수렴이니까 빵 돼버리죠? 되겠지? 그럼 누구 앞에 있는 밑이 큰 사 앞에 있는 계수 비교니까는 그냥 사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바로 구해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아마 풀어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어, 레벨 이 파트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다 하게 되면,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돼 있는데 쌤이 얘를 에이 원에 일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으로 조금 고쳐서 적도록 할게요. 요렇게. 됐나? 자, 그러면 뒤에는 자, 공비를 쌤이 R이라고 둘게요. 자, 그럼 봐. 문제에서 네 번째 항부터 무한대니까는 자, 어쨌든 얘도 등비급수죠. 얘가 등비수열이니까 결국에 등비급수인 거라 단지 첫 번째 항이 사로 시작하는 것 뿐이죠. 다시 말해서 등비급수 합공식 적어주시게 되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은 에이 사가 첫째 항인 거죠. 이렇게. 다시 말해서 얘는 에이 원 곱하기 R 세제곱으로 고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그럼 에이 원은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질 거고 식 정리해 주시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R 곱하기 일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은 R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요거는 곱셈 공식이죠. 그래서 정리해 주시게 되면 일 빼기 R 세제곱 될 거고요. 그 값이 R 세제곱. 공식 못 외웠으면 요거는 또 정리해야 되겠죠. 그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래서 이 알 세제곱은 일이므로 R 세제곱은 얼마? 이분의 일 되겠지. 자, 그럼 문제에서 묻고 있는 게 에이 사분의 에이 십. 그럼 이건 R의 몇 제곱? 십 빼기 사니까는 여섯 제곱. 그래서 요거 제곱해 주시게 되면 정답은 사분의 일에서 이 번이 정답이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 한번 계속해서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육 번 문제 볼게요. 자, 첫째 항이고 공비가 R인. 자, 그럼 일반항 에이엔 값은 첫째 항 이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R 값은 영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다는 거는 등비급수가 수렴한다는 거겠죠. 하게 되면. 자, 그래서 문제에서 에이엔 값은 다시 말해 얘죠. 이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에이엔 값은 등비급수 합이네요. 요렇게. 됐지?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그치. 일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은 n 플러스 일 들어갔을 때니까는 a n 플러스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 마이너스 r 분의 a n 플러스 일은 여기에다가 n 플러스 일 넣어주게 되면 이 곱하기 r의 n제곱으로 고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요렇게 약분 쳐주시게 되면은 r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렇게 나올 거고요. 결국에는 r 값은 일 마이너스 r 되겠죠. 그래서 r 값 구해주시게 되면은 r 값은 얼마? 이분의 일로 결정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따라오나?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문제에서 자, 얘도 마찬가지로 등비수열 곱하기 등비수열이잖아. 등비 곱하기 등비니까 이거 전체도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라고 했었죠. 됐지? 단지 얘는 공비가 어떻게 돼? 에이엔에 대한 공비도 R이었고요. 에이엔 플러스 일에 대한 이죠. 어, 이에 대한 공비도 R이었었죠. 되겠지? 다시 말해서 R을 두 번 곱했으니까 얘에 대한 공비는 R제곱이 됩니다. 그지? 그래서 얘도 어쨌든 등비수열의 합, 그래서 등비급수일 텐데, 자, 등비급수 구하기 위해선 공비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얘의 공비는 얼마? R제곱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빼기 R제곱분의 첫째 항은 일 넣어주게 되면은 에이 원 곱하기 에이 삼 요거 전체가 첫째 항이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R제곱이니까는 사분의 일 분의 에이 원은 일 넣었으니까 이 곱하기 에이 삼 값은 삼 넣었으니까는 R제곱이니까는 이분의 일 되겠습니다. 그지? 그래서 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분의 얼마? 일. 그래서 정답 구해주시게 되면 삼분의 사가 바로 정답이겠죠? 괜찮나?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식정리가 대부분이다. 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방금 했던 거는 되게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꼭 공부하시기 바래요. 어쩔 수가 없다. 자, 문제에서 에이 원 값은 일이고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지? 자, 그럼 문제에서 뭘 묻고 있냐면은 B 이엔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로그 삼에 자, 요 안에 있는 값 봤더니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 에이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에 대한 곱이겠죠. 됐지? 근데 어차피 에이 원 값은 문제에서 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는 요식 조금 정리 한번 해보시게 되면은 얘 어차피 첫째 항 일이죠. 되겠지? 그래서 일 곱하기 얘는 알제곱이죠. 알 네제곱 쭉쭉쭉 R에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는 자, 잠깐만요. 어, 일반 항 이제 세우고 해야 되겠다. R에 엔 마이너스 일 쓰니까는 이엔 마이너스 일 들어갔으니까는 이엔 마이너스 이 되겠지. 요렇게. 그럼 얘는 R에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요. 되겠지? 어, 이런 식으로. 얘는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R에 등차수의 합공식 쓰면 되겠죠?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요거 따로 뺄까? 어, 그래서 이 플러스 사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이 앞에 영 한 개 붙이자. 어, 계산하기 조금 편하게. 그래서 이분의 항수는 n개죠?
첫째 항 플러스 끝항이니까는 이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래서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로 결정됩니다. 그지? 그래서 여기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그럼 동일한 방식으로 이번에는 b 이엔이지, 그지? 그리고 여기는 로그 삼분의 일에 에이 투, 에이 포 쭉 해서 a 얼마까지? 이엔까지죠? 그리고 적어보시게 되면은 r의 일 제곱, r의 세제곱, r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거 계산시켜주면 어떻게 돼? r의 홀수끼리의 합이니까는 홀수끼리 합은 쌤이 n제곱이라고 했었죠? 이렇게. 알면 편하다고 했습니다. 아, 분명히 얘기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다 넣어주게 되면 요거 정리했으니까는 r의 n제곱 마이너스 n, 얘는 r의 n제곱 되죠. 그럼 앞으로 떨굴 수 있죠? 그래서 떨궈 주시게 되면은 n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로그 삼 알, 얘는 삼분의 일 조금 불편하다, 그지? 밑이 삼이니까는 삼으로 고쳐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n제곱 로그 삼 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금방 시그마 n은 일부터 이십까지 bn 돼 있죠. 됐지? 그럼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요것도 은근 자주 나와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이엔으로 고칠 수 있겠습니다. 그지? 왜 그런지는 직접 일부터 넣어보시면은 얘랑 같은 식 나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얘하고 얘 두 개를 뭐 해야 돼? 더해야 되겠죠. 그럼 더해주시게 되면 n제곱 이거 없어질 거고요. 남는 것만 적어주시게 되면은 누구만 남어? 마이너스 n 곱하기 로그 삼의 r만 남죠. 그러니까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마이너스 n 곱하기 로그 삼의 r만 남는다. 그지? 근데 여기에서 누구? n이 주인공이죠? 얘는 상수 취급이니까는 밖으로 빼도 상관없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도 같이 빼자. 그지? 이렇게. 그럼 n은 일부터 십까지 n이니까는 요거는 공식 적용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니까는 오십오 나오죠. 그지? 다시 해서 마이너스 오십오 곱하기 로그 삼의 r. 근데 그 값이 얼마래요? 백십이래요. 이렇게. 다시 말해서 요거 정리해 주시게 되면 얼마 되고? 마이너스 이 나오죠? 다시 말해서 r 값은 역수니까는 구분의 일 되면 되겠네. 그지? 이렇게. 야, 그럼 an 값은 r 값이 삼, 구분의 일이니까는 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로 결정될 거고요. 얘는 등비수열이니까 등비급수죠. 그지? 그래서 등비급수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분의 첫째 항은 일 이렇게. 그래서 구해 주시게 되면 정답은 팔분의 얼마? 구가 정답이겠습니다.
그 정답은 사 번으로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지? 그래서 계속해서 설명하지만은 이러한 기본적인 공식 적용이 다 되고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알겠지? 혹시라도 이런 기본적인 공식 적용 안 되는 학생들은 수원 파트 다시 펴서 수열 파트 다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자, 뭐 팔 번은 애들아 그 이건 뭐 급수 활용 파트 많이 해봤죠, 그지? 음. 그래서 문제에서 한 변 길이가 삼인 정삼각형이라고 돼 있으니까는 여기 삼으로 잡을겠습니다. 이렇게 삼. 됐죠? 자, 그 다음에 요만큼은 이 대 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는 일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럼 요만큼은 육십 도죠, 육십 도. 여기까지 따라오나? 아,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봐. 이렇게 잡는 순간 이거 넓이 공식 적용해주면 어떻게 돼? 요 넓이, 요 첫 번째 넓이를 그냥 쌤이 에이원이라고 할까요? 어, 요만큼 첫 번째 넓이를 쌤이 에이원이라고 할게. 에이원. 그럼 이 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사인 A니까는 사분의 루트 삼 나와서 어, 사분의 루트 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삼이니까는 사분의 삼 루트 삼 나오겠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넓이를 사분의 삼 루트 삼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뭐 구해줘야 돼? 길이비를 구해줘야 됩니다. 길이비. 길이비. 자, 그럼 얘들 잘 봐. 쌤이 요만큼을 x라고 잡을게. 왜? 두 번째 도형의 길이가 얘잖아, 그지? 다시 말해서 길이비는 삼 대 x인 거야. 그럼 넓이비는 어떻게 돼? <clears throat> 넓이비는 제곱이라고 했었죠? 구 대 x 되는 거죠, 그지? 다시 말해서 일 대 구분의 x, 얘가 바로 공비가 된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얘는 등비급수 합이라는 걸 느낌은 잡고 가셔야 돼요. 됐지? 그래서 나는 x값만 구해보면 되겠죠. 아, 제곱인데. 쏘리. 제곱 이렇게. 괜찮나? 자, 그럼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쌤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닮은비라고 했습니다. 닮은비. 닮은비. 자, 그럼 얘들아 봐. 코사인 법칙 이용해 주시게 되면은 요 길이 구할 수 있죠? 요 길이 제곱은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코사인 육십 도. 되겠지? 그래서 구해보시게 되면 루트 칠이라는 값이 나와요. 이해했나? 자, 그럼 닮음 도형 한번 찾자. 요렇게 하고요. 요 삼각형은 현재 뭐야? 닮음이겠죠. 됐지? 자, 그러면은 몇 대 몇 닮음이냐면은 여기가 몇 대 몇이야? 일 대 삼이지? 그리고 여기도 일 대 삼 되는 겁니다. 그지? 느낌 잡죠? 일 대 삼 이렇게. 그럼 요만큼을 쌤이 K라고 잡았다면 요만큼은 삼 케이 되는 거예요. 삼 케이, 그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어, 이런 식으로. 다시 말해서 이 도형이나 이 도형은 서로 같죠? 그래서 요만큼 길이를 선생님이 삼 케이라고 잡을 수 있는 거야. 일 대 삼이라고 여기가 일 대 삼이니까 얘도 일 대 삼 이렇게. 느끼셨나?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도형하고 요 도형은 자, 여기가 몇이야? 여기 밑변 길이 일이죠? 여기 밑변 길이 얼마예요? 루트 칠, 루트 칠. 다시 말해서 일 대 루트 칠이죠? 되겠지? 그래서 일 대 루트 칠은 여기는 얼마야? K 대 K 대 일이지? K 대 일입니다. 그지? 다시 말해서 K 값 구해주시게 되면 K 값은 루트 칠분의 일 나오고요. 그래서 이 값은 루트 칠분의 일. 그 요 값은 루트 칠분의 삼. 그러면 x값은 루트 칠에서 얘하고 얘를 두 개 더해서 빼주면 되겠죠? 되겠지? 그래서 결국에는 x값 구해주시게 되면 x값은 여기다 적을게. 루트 칠에다가 빼기 사 케이였잖아. 사 케이, 그지? 근데 k값이 얼마였으니까는 루트 칠분의 일이니까는 루트 칠 마이너스 유리화도 시킬까요? 칠분의 사 루트 칠. 그래서 칠분의 삼 루트 칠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죠? 그래서 x제곱 구해주시게 되면 x제곱 값은 얼마 돼버리노? 칠분의 구 나오겠죠? 음, 됐네요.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시게 되면은 얘는 일 대 칠분의 일 나옵니다. 그지? 그래서 공비는 얼마? 칠분의 일. 그러니까 정답 구해주시게 되면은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분의 첫 번째 넓이 얼마? 이었죠? 요렇게. 이해나? 그래서 이거 계산시켜 주시게 되면은 팔분의 칠 루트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지? 정답은 사 번. 자, 그래서 레벨 이 파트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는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티였습니다.